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신아 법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영상에 자주 출연해 주셨던 이미호주의 박신아 이민 법무사님을 모시고 이번에 칠월 일일부터 바뀐 그런 법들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이제 정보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또 다시 찾아왔습니다.
일단 우리 프로는 어, 셰프 공부를 하시고 있는 학생들 위주니까 오늘 관련된 모든 내용들은 우리 셰프 직업군을 지명하시는 그 학생들을 위한 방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칠월 일일 날짜로 시행될 여러 가지 발표안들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 소개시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일단 칠월, 현재 지금 졸업생 임시 비자가 이 년짜리로 연장된 건 모두들 아시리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셰프 공부를 하지 않아도 일반적인 vocational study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뭐 Diploma Leadership Management 이 년을 공부했다. 이분들도 칠월 일일부터는 직업군을 지명함이 없이 사팔오 비자를 지원하실 수 있고 이 년짜리 졸업생 임시 비자 사팔오 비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별도로 master degree 하시는 분들은 삼 년의 비자를 받죠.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칠월 일일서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마 최근에 어? 내 졸업생 임시 비자가 자동으로 연장이 돼 있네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예, 맞습니다. 이민성에서 자동으로 익스텐션 해줬을 거예요. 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단은 본인들이 사팔오 비자를 가지고 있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날. 그 다음에 그 비자가 만료하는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전이었다. 비자를 받았을 때는 당연히 호주 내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동안 해외에 있었다. 왜냐면 인터내셔널 트래블 그 허가가 안 돼서 호주에 입국을 하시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이에 해당되시는 사팔오 비자 소지자들은 아마 본인들의 비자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연장됐었을 거예요. 어? 나도 여기에 해당되는데 연장 안 되는데? 그럼 이민성이 직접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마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까지 연장해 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로 칠월 일일부로 시행되는 사팔오 비자 Graduate Replacement Stream이라는 게 새롭게 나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COVID 때문에 사팔오 비자를 활용하지 못한 사팔오 비자 소지자를 위해서 이민성이 다시 한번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원래 사팔오 비자는 인생에 한 번밖에 못 지원하잖아요. 근데 이 Replacement Stream에 지원하실 수 있는 분들은 자격이 뭐냐면, 첫 번째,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 당일이나 그 후로 졸업생 임시 비자를 소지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까지 요 사이 아무 때나 해외에 있었다. 그래서 호주에 못 들어와가지고 사팔오 비자를 활용을 못 하신 분들, 이분들은 다시 한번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것은 이제 티에스에스 비자 short-term 직업군이라고 하는데 셰프들은 다 long-term이기 때문에 요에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민성에서 발표한 것 중에 내가 cook이다. 옛날에 비자를 지원했을 때 그래서 short-term 비자로 있었다. 이분들도 칠월 일일서부터는 이엔에스 티알티 stream으로 지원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 영주권을. 근데 이제 기본 조건이 뭐냐? 내가 사팔이 비자로 삼 년을 일해야 돼. 같은 고용주 밑에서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적어도 일 년 동안은 호주에 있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엔에스 티알티 자격 조건이 어, 됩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서부터 영주권을 지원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뉴스상으로는 아마 뉴사우스웨일즈 지역 시드니 이민성이 조만간 닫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라마타로 다 모두 옮기신다고 합니다. 조지 스트리트로. 더 이상 시드니 office는 아마 running 안 할 것 같습니다. 요번 주 아마 업데이트 내용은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자세한 문의가 필요하시면 나중에 별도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이민 법무사님을 만나 뵙고 그 한 주간에 혹은 이 달에 있었던 이민 소식을 여러분들께 네, 전달해 드릴 테니까 네, 많은 시청 바라고요. 오늘도 네, 출연해 주신 이민 법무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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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